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임영웅님이 굉장히 프로다운 모습을 방송에서 보였습니다. 어떤 것인지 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님이 예은양에게 찾아갔습니다. 예은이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사연을 보냈고 그 당시에 임영웅님이 꼭 나으라고 용기를 줬고 또 전화통화 또한 했는데요. 예은이는 어릴 때부터 아파서 학교를 가지 못하고 병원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젠 퇴원을 해서 학교를 다니는데요. 임영웅님이 예은이를 만나기 위해서 집으로 찾아가는 이벤트를 벌였습니다. 예은이에게는 놀이 선생님이 방문을 한다고 미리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있다고 말을 했는데요. 놀이 선생님은요, 직접 학원을 가지 않아도 선생님이 집으로 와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수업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띵동 하고 벨소리가 나자 예은이가 문을 열어 나가죠. 그곳에서 곰탈을 쓴 임영웅님이 있습니다. 예은이가 웃으면서 굉장히 놀랍니다. 예은이 또래 애들한테는 저 곰탈 쓴 게 굉장히 무서울 수도 있어요. 뭐 은하스타도 어릴 때 뭐 땡땡월드 이런 데 가면은 저런 캐릭터 인형들과 사진을 찍어주는 이제 이벤트가 했었는데요. 은하스타는 무서워서 사진을 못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은이가 연신 웃으면서도 이렇게 도망을 가는 모습을 보이죠. 곰탈 보자마자 이제 엄마에게 달려가서 말을 하죠. 아직은 이제 어리고 또 병원에 오랜 시간 있었는데요. 걷는 모습을 보니까 많이 나은 것 같아서 굉장히 대견합니다. 또 엄마에게 가서 이런 말을 하죠. 너무 커, 너무 커. 자막에서 또 생전 처음 이렇게 곰인형 탈을 본다고 나오는데요. 놀이동산을 가야지만 저런 곰탈을 쓴 인형을 볼 수 있어요. 뭐 번화가에서도 많이 보지만 예은이는 병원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볼 기회가 없었겠죠. 예은이가 저 곰탈이 너무 크다고 그래서 그냥 아이의 입장에서 볼 때 임영웅님이 좀 커 보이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임영웅님이 현관으로 딱 들어서는데 집에서 보니까 정말 그 곰탈이 크더라고요. 현관 천장에 이제 임영웅님 머리가 닿을 것 같이 큽니다. 이게 왜 이러냐면 이제 임영웅님 키가 원래 크잖아요. 근데 거기에 곰탈까지 쓰니까 더 커 보이는 거죠. 임영웅님을 보고 예은이가 수줍게 인사를 하죠. 이때까지도 예은 양은 이제 임영웅님을 놀이 선생님으로 알고 있는 거죠. 무서워, 너무 커라고 말을 하면서도 너무 좋아서 계속 웃고 또 눈도 반달이 되는 모습을 보이죠. 임영웅님이 먼저 악수를 요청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를 생각을 하는 마음이 좀 돋보이는데요. 근데 아이가 놀랄까봐 앞으로 성큼성큼 다가가지 않고요. 계속 기다려줍니다. 손을 먼저 쭉 뻗고요. 예은이가 악수를 하려는 제스처를 취하자 그때서야 한 걸음 한 걸음 예은이 움직임에 맞춰서 조금씩 다가가는 모습을 보이죠. 이제 임영웅님이 예은 양에게 풍선을 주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놀자라고 말을 합니다.
예은이는요, 놀이 선생님이라고 인식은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무서웠던 모양입니다. 풍선을 들고도 다시 한번 임영웅님을 바라보죠. 나중에는 예은이가 좀 마음을 열고 임영웅님과 손을 붙잡고 책상으로 같이 갑니다. 그리고 비밀 장소를 보여주는데요. 책상이 온통 임영웅님 사진, 소지품들로 가득하죠. 그리고 고이 간직했던 비밀 상자 하나를 보여줍니다. 저 나이 때 이제 여자 친구들은요, 자신의 소중한 것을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이제 엄마에게도 하나 둘씩 비밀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제 자아가 좀 형성이 되는 그런 시기인데요. 보물 상자를 공개를 하죠. 보통 저 나이대 아이들이 뭐 액세서리나 예쁜 인형, 반지 이런 거를 모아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은이는 좀 특이하죠. 그 안에는요, 임영웅님의 굿즈들이 가득 보입니다. 이제 이 굿즈를 곰탈을 쓴 임영웅님에게 보여주면서 계속 웃고 있습니다. 봐도 봐도 좋은 거죠. 내 보물들을 임영웅님에게 보여주는 거죠. 애들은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임영웅님 굿즈를 계속 이렇게 보면서도 연신 웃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또 예은이가 임영웅님과 함께 이렇게 그림을 그리죠. 임영웅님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가족 빼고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야? 예은이는 임영웅이라고 대답을 하죠. 근데 곰탈 속에서 임영웅님이 엄청 뿌듯해합니다. 이때 곰탈 안에 임영웅님의 얼굴 표정이 그대로 방송에서 보여집니다. 저 곰탈 안에요, 고프로라는 작은 카메라가 들어있습니다. 일반 카메라보다 작은데요. 저 탈 안에 들어가게 되는 크기가 좀 크거든요. 그런데 임영웅님 얼굴이 워낙 작아서 무리 없이 곰탈 안에 이제 카메라가 들어간 것이죠. 임영웅님이 방송에서 고프로를 착용한 사진을 보겠습니다. 임영웅님 머리 위에 무언가 보이죠? 빨간색으로 은하스타가 선을 그어봤는데요. 이게 고프로라는 작은 카메라입니다. 뽕숭아학당 번지점프 할 때 임영웅님이 머리 위에 차고 있던 모습이죠. 이 카메라가 곰탈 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 임영웅님의 얼굴이 작다는 게 입증이 되는 사진이죠. 트롯 어워드 때 찍은 사진을 보겠습니다. 엠씨 세 명이 나란히 서 있죠. 김성준님, 조보아님, 그리고 임영웅님이 있습니다. 조보아님은요, 여배우이고 실제로 얼굴이 굉장히 작습니다. 티비나 방송 화면에 비춰지는 건요, 실제 얼굴 크기의 일 점 삼 배 정도로 크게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언뜻 봐도 김성준님이 임영웅님과 조보아님에 비해서 얼굴이 크죠. 그런데 이게 일반 사람 얼굴 크기입니다. 김성준님이 정상적인 얼굴 사이즈인 거고요. 조보아님과 임영웅님이 얼굴이 너무 작은 겁니다. 이게 방송을 통해서 초근접한 임영웅님의 얼굴이 노출이 됐는데요.
사실 이 장면은 없어도 되는 장면입니다. 굳이 곰탈 속에 고프로를 넣어서 임영웅님의 얼굴을 보일 필요는 없죠. 저 곰탈 안이 굉장히 덥습니다. 예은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집에 에어컨을 틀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저 곰탈 안이 얼마나 덥냐면요. 한 겨울에 저 곰탈을 쓰고 아르바이트를 한 친구의 말에 따르면 한 시간을 쓰고 알바를 했는데 온몸에 땀이 흥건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더워요. 지금 임영웅님 곰탈 쓴 내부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빨간 화살표 부분이 머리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저 공간밖에 없는 거예요. 또 저 탈이 주변이 다 털이고요. 두껍습니다. 그리고 무게감도 상당합니다. 더 덥죠. 또 임영웅님은 기본적인 메이크업도 했죠. 땀도 날 것이고요. 조금 생각을 해보면요. 저 장면이 꼭 필수로 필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까지 초근접 촬영을 방송으로 내보낼 필요는 없거든요. 뭐 임영웅님이 의사 피력을 했으면 안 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 근접 화면을 보고 시청자들도 한 번 더 웃을 수 있는 거고, 스튜디오에서 트롯맨들도 애드립을 해서 모두가 또 한 번 웃었고, 또 이번 예은이 에피소드에서 임영웅님의 감정의 변화도 표정으로 느낄 수 있었죠. 저 카메라 각도는요, 세계적인 미남 미녀가 찍어도 막 잘생기거나 멋져 보일 수가 없는 각도입니다. 임영웅님의 저 초근접 화면이 보이자마자 스튜디오에서 트롯맨들이 웃고 방송 음악도 긴장감이 맴도는 음악이 나옵니다. 임영웅님도 그 모습을 보고 빵 터지죠. 그런데 이제 임영웅님은 저 모습도 굉장히 귀엽죠. 이게 방송에 최선을 다하는 프로의 모습이 더해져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입니다. 임영웅님은 지금 수많은 씨에프 광고 모델을 맡고 있습니다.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데 저렇게 외모 면에서 내려놓고 방송에 충실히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프로다운 모습인데요. 예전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트랄랄라 노래를 부르면서 재치 있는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이때도 방송을 위해서, 시청자들을 위해서 다 내려놓고 재치 있는 모습을 보였죠. 그 결과 웃음 보따리가 이제 안방 안에 전해졌죠. 이렇게 방송에서는요, 프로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임영웅입니다. 이러니 여러 방송국에서 이제 임영웅님을 모셔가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들이 보이죠. 이미지 관리도 좀 하고 멋진 모습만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임영웅님은 전혀 그런 게 없죠. 그냥 자신이 맡은 걸 성실하게 또 최선을 다해서 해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임영웅님이 곰탈을 벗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스케치북을 들고 옵니다. 그리고 글로써 예은이에게 설명을 하죠. 이 방법이요, 영화 러브 액츄얼리에 나왔던 방법입니다. 영화에서는 스케치북을 통해서 말없이 사랑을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님은 또 다른 감동을 더했습니다. 드디어 임영웅님이 곰탈을 벗어요. 예은이가 너무 좋아하죠. 대박이야 라고 말하면서 계속 웃습니다. 그리고 임영웅님이 다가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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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웃습니다. 놀란 거죠. 내가 좋아하는 스타가 눈앞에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곰탈 안에 임영웅님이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이제 임영웅님이랑 포옹을 한 후에도 하하하하라고 당하게 웃으면서 엄청 좋아합니다. 임영웅님은요, 예은이를 위해서 이제 나 믿어요를 부릅니다. 임영웅님의 이나밋은 언제나 최고인데요. 하지만 이날 예은양의 집에서 부른 이나밋은 가장 감동적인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임영웅님이 앞에서 노래를 부르다가 중간중간 예은양을 바라봅니다. 예은이가 너무 좋아하죠. 또 임영웅님과 눈이 마주치면 부끄러워서 얼굴을 가리고 이렇게 엄마 쪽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눈이 마주치면 떨리고 저런 반응이죠. 쑥스러워하는 어린 예은양의 모습입니다. 쑥스러워서 이렇게 피했다가도요, 또 이렇게 임영웅님을 살짝 바라보는 모습도 보입니다. 노래가 다 끝나고 임영웅님이 예은양을 꼭 안아줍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장면이죠. 그리고 임영웅님이 예은이를 위해서 선물을 개봉합니다. 핑크색 가방을 꺼내주죠. 가방이 임영웅님이 직접 고른 가방입니다. 가방을 꺼내면서 예은이 표정을 이렇게 넌지시 바라봅니다. 임영웅님이 매장에서 직접 가방을 골랐는데요. 핑크톤의 두 개의 가방 중에 저 가방을 직접 고른 겁니다. 임영웅님, 예은이가 마음에 들어 하나 궁금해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 또 예은이는 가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은이가 가방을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 했어요. 보자마자 와 하는 감탄사를 연발하고요. 이게 딱 드러납니다. 손으로 가방을 당깁니다. 그리고 품속으로 가방을 쏙 끌어안습니다. 예은이 선물 고르는 장면이 공개가 됐습니다. 짧은 시간에 직감적으로 두 개의 가방 중에 고르는 모습이었는데요. 안목이 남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커스텀한 신발도 선물을 줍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신발이죠. 이렇게 예은양의 에피소드를 보고 많은 분들이 감동 때문에 잠을 못 이뤘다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날 임영웅님이 부른 이제 나 믿어요는요, 앞으로도 길이 길이 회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빛나는 점은 뭐니뭐니 해도 프로 정신이죠. 이것이 임영웅님의 대스타로 성공을 할 수 있었던 비밀이 아닌가 싶네요.